주시기 바랍니다.
장관에게 질의하겠습니다.
네네.
지난 현안 질의 때 제가 인사권은 최대한 소극적으로 썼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죠?
네네.
네, 사표 수리 되진 않았지만 사표 냈고, 그리고 지난 6일에, 1월 6일에 영진위원 6인 선임됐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네.
네. 근데 분명히 12월 확대 기관장 회의에서 인사권 신속하게 행사하겠다라는 말을 안 했다고 했는데 현실화가 됐어요. 그런데 영화계에서 영진위원 철회하라 촉구하는 성명서 냈습니다. 보셨습니까?
네, 봤습니다.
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
뭐 본인들이 추천한 사람이 안 됐다는 이유 아닌가요?
본인들, 이 본인들이라니까 한 사람 같은데 19개 영화 단체, 19개입니다.
그러니까 단체에서.
19개 영화 단체에서 추천 인사를 올렸지만 한 명도 이 6인 중에 포함이 안 됐어요. 이유가 뭡니까?
글쎄요, 뭐 그걸 꼭 이유로 말씀하시면 그런데요. 그동안에 그 과정이 좀 중요했고요.
자, 그러면 투명하게 좀 밝혀주시면 되는데요. 제가 들고 있는 게 추천 접수 현황이에요.
네. 네네.
추천 접수 현황이고 여기서 6인이 됐는데, 자, 추천 단체 및 개별 영화인이라고 할 때 뭐라고 돼 있는 줄 아세요? 영화 관련 단체, 영화 관련 단체, 극장, 영화 관련 단체. 자, 영화 관련 단체라고 써놓으면요, 이거는 아무 말도 안 한 거나 똑같죠. 추천인, 추천 단체 또는 개별 영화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다 영화 관련 단체로 써놨으면 아무런 추천 근거가 없다는 것과 사실 다를 게 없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영화인 연대도 정확하게 어느 단체가 추천했는지 알려달라고 했는데 그거 왜 안 보내주세요?
저는 뭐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고요.
왜 모르시나요? 인사권을 하시면서.
이게 자천도 있고 타천도 있고 뭐 지금은 다 열려 있어요.
그러니까 그걸 밝히면 되잖아요.
예, 예.
당당하시면.
아니, 그러니까 제가 뭐 그것까지 다 알 수는 없고요. 저는
다 알 수 없어요? 1차관님, 왜 이거 안 밝히세요? 용호성 차관님.
명단을 보고 결정을 한 거기 때문에. 예.
왜 이거 추천 단체 및 개별 영화인 전부 다 못 밝힙니까?
제가 볼 때는 아마 그 이해관계자들이 좀 빠진 것 같고요.
이해관계자 당신입니다. 왜냐면요, 영화인 연대에서 계엄에 반대하는 성명도 냈고요. 네? 왜 계엄에 반대하는 성명이 있으니까 여러 개 단체 다 배제하고 거기는 영화진흥위원 안 뽑는 겁니까?
그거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고요.
그걸 증명하시라고요.
증명을 하는 건 왜냐하면
자, 2017년에 이준동 대표는 한국영화제작가협회가 추천했다라고 명기되어 있습니다. 김영호 촬영감독은 한국영화촬영감독조합의 추천으로 임명됐다라고 추천단체 밝혔어요. 다 밝혔는데 왜 유인촌의 문체부 장관 시절에만 못 밝힙니까?
그거 나중에 밝혀드릴게요. 그러면. 예, 예,
밝혀달라, 밝혀달라 몇 번 얘기했는데 계속 안 밝혔어요. 그 자료로 일단 밝혀주시고요.
아니, 저는 그 내용을
네. 그리고 여기서 지금 6인 추천된 분 보니까 영화계 주요 직능단체 19개 다 배제돼 있습니다. 그 19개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영화단체 다 들어가 있어요. 이를테면 제가 말씀드릴게요. 한국예술영화관협회, 한국영화프로듀서조합, 한국영화촬영감독조합, 한국영화제작가협회, 영화배우조합, 영화감독조합, 한국영화영상미디어교육협회, 독립영화협회, 독립애니메이션협회 전부 다 빠졌어요. 여기서 추천한 사람 다 빠지고 영화관 관련자는 둘이나 들어가 있고 심지어 회계법인 출신 인사는 왜 들어가 있습니까? 영발기금을 자의적으로 없애놓더니 영발기금 고갈 문제 해결을 하겠다고 영화진흥위원회, 영화계의 진흥을 위한 위원회에다가 회계사 집어넣어놨어요. 이거 자기 부정 아닙니까?
자,
빨리 이 기금 문제 해결하라고 했는데 그 기금 문제 해결도 안 하고 법부터 시행령부터 없애버리더니 여기다 또 영화 6명밖에 안 되는 영화진흥위원회 자리에다가 회계사 갖다가 꼽았습니다. 정말 저도 납득할 수 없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선임위원 6인 중에 독립영화, 영화제, 지금 계속 장관님께서 영화제 걱정하지 말아라, 독립영화 걱정하지 말아라 했는데 6인 중 한 명도 없습니다.
지금 의원님 말씀은 뭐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. 그렇지만 아니요, 제 말씀을 좀 들어주세요.
아니요, 이해 안 하셔도 좋고요. 이거 왜 그렇게 뽑았는지 증명해 주세요. 네, 증명해 주시고.
예, 왜냐하면 이해관계자들이 들어와서 계속 이 보조금 이 지급하는 문제가 생겨요.
자, 이해관계자들, 문체부 이해관계자인 회계사 들어가 있네요.
그래서
그렇게 따지면.
지금 현재 들어와 있는 사람 그 6인은 오히려 객관적으로 영화계를 바라볼 수 있는 다 영화 관계자들입니다.
아니, 영화진흥위원회는 영화인을 위한 민간기구인데 왜 영화인이 거기서 배제되느냐 묻고 있는 겁니다.
그분들이
아주 근본적인 영화진흥위원회가 생긴 회계사가 영화인이에요?
다 영화인들입니다. 그분들이 회계사 한 분이에요. 그분은 왜냐하면 돈
6인 중에 한 분이 어떻게 적습니까? 그게 궤변이죠.
그렇게 생각 않으셔도 되고요.
겨우 6명이 영화인을 대표하면서 영화진흥위원회에서 영화진흥 업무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어떻게 회계사가 영화인이라고 주장을 하십니까?
그 회계사 한 분도 다 영화 관련 일을 하신 분이에요.
말이 됩니까 이게?
지난번 위원 중에 자기가 속한 단체의 심사에서 돈 주고 자기가 거기서 징계 다 받았잖아요.
영발기금 없애놓고는? 그래서 감사도 하고 별별 억압을 다 하셨지 않습니까? 블랙리스트도 만들고 다른 독립영화 기관장 하거나 다른 독립영화 감독이라거나 다른 독립영화 제작사 들어가면 되잖아요.
이런 그렇지 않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다. 그런 사람들 들어가면 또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.
또 그런 벌써부터 블랙리스트 아직도 각성이 안 됐나 본데요.
네. 지금은 오히려
계속 지금도 blacklisting 쓰고 있는 겁니다.
객관적으로 자꾸 블랙리스트를 얘기하시면 안 되십니다.
독립영화만 얘기하면은 그분들이 이해 당사자니 뭐니 얘기하고 계시잖아요.
절대 그런 일은 없습니다.
이거 다 속기록에 남고 모든 사람들이 보고 계십니다. 지금 그 말씀이 블랙리스트 회인인지 아닌지는 좀 더 명확하게 밝혀질 거고요. 이 6인에 대해서 누가 추천했는지 명확하게 사유를 해서 보내주십시오. 일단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제가 조금 질문 남아서 요거 지금 제가 다음 질문에 이어서 일부 시간 쓰겠습니다.